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네, 10월의 마지막 날이죠. 10월 31일 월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 한태호입니다. 의례적으로 안녕하십니까 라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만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라고 여쭤보지 못하는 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난 29일 밤 서울의 이태원에서 일어났던 압사 참사 사망자, 현재까지 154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누구의 목숨 다 이제 소중합니다만은 또 대부분 정말 꽃단 나이 젊은 아이들 아니겠습니까? 더욱더 안타깝게 그지없고요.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왜 굳이 갔느냐라는 또 비판의 목소리도 있겠습니다만은 젊은 나이에 그런 자유와 그리고 또 이벤트를 즐기러 갔다는 것 자체를 누가 또 탓할 수 있겠습니까? 고인들은 마찬가지고 사실 또 그 나이 또래 자식을 키우는 또 부모 마음으로 그런 또 아이들을 잃은 부모 마음 얼마나 또 고통스러울지 어떻게 또 우리가 또 짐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유가족과 또 부모님들에게 깊은 또 위로를 전하면서 또 부상자들의 빠른 쾌유도 함께 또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10월 31일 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29일 밤 서울의 이태원 일대 할로윈을 앞두고 최소 10만 명 인파가 한꺼번에 몰리면서 200여 명이 넘는 사상자가 나오는 등 최악의 압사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현재까지 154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가운데 강원도민 희생자는 강릉 출신의 20대 대학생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정부는 이번 참사와 관련해서 내달 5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강원도가 12월 15일까지 강원중도개발공사로 인한 보증채무 2,050억 원을 일시에 상환키로 하면서 이 한 달 내에 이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지에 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지방채 발행이 가장 손쉬운 방법이지만 강원도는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서 이 자체 재원을 활용한다고 공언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서 도는 11월 10일까지 실국별로 추경 예산안을 취합할 방침입니다.
강원도 내 유일 국립정신의료기관인 국립춘천병원이 의료진의 공백으로 입원 환자들이 모두 퇴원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의료진의 충원이 언제 이루어질지 미지수여서 이 춘천병원 운영의 파행 역시 장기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립춘천병원은 최근에 정신건강의학과 의사가 부족해지면서 입원 중인 환자를 순차적으로 퇴원 조치하고 있고 장기간 해당 사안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네, 레고랜드 회생 신청과 관련해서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또 전현직 도지사 간의 논쟁까지 서로의 책임론이 또 불거지고 있고요. 지난주에는 구자열 전 강원도 비서실장과 함께 좀 해당 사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요. 오늘은 좀 시각을 달리해서 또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의 김기홍 강원도의회 부의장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반갑습니다.
김기홍입니다.
좀 저 문제부터 여쭤봐야 되겠네요. 현재 2,050억 원의 보증 채무, 원래 내년 1월 말에 갚겠다라고 했는데 또 이제 한 달 반 정도 앞당겼습니다. 12월 15일. 그것은 이제 갚겠다고 하는데 지방채 발행입니까? 추가 경정 예산입니까? 어느 쪽으로 방향이 잡혔나요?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희가 기금이 있습니다. 강원도가. 그래서 기금에서 한 반 정도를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원래 9월에 1차 추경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김진태 지사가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빚을 갚겠다라고 하면서 좀 허리띠를 졸라매는 입장에서 1차 추경을 안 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때 있는 이제 금액으로 반 정도가 충당이 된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추가 경정은 앞으로 하지 않겠다라고 했었는데 <laughs> 이게 무너졌군요, 벌써. <laughs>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차피 정리 추경이라는 거는 11월 중에 뭐 반드시 했어야 되는 거고 예정도 돼 있었고, 그래서 뭐 추가 경정을 하지 않겠다가 아니라 1차 추경을 안 했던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것은 다 도의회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도의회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쩔 수 없이 이거는 그대로 통과시켜야겠다라는 분위기로 이제 방향이 잡힌 겁니까?
도의회도 이걸 좀 신중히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여러 가지로 지금 법적인 문제도 있고, 법적인 문제만 만약에 말끔하게 해소가 되면은 그래도 이거는 뭐 지금 해야 되는 분위기가 아닌가 싶은데, 만약에 법적인 문제가 발생을 한다면 아마 다른 방안을 강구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레고랜드와 관련된 이 정책의 문제, 잘잘못을 또 따진다고 하면 이제 한도 끝도 없고요. 다만 그 후속 대책에 대해서 우리가 좀 오늘 중심적으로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테마파크 조성 사업에 대해서 중도개발공사가 있고, 이 중도개발공사가 또 만든 그 SPC라고 하죠. 아이원 제일차였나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2,050억 원의 부채를 이제 발생시킨 거였는데, 이 부채에 대해서 김진태 지사가 이제 회생 신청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했어요.
아이원제일차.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민권에서는 아니 회생이라고 한다면은 뭐 부채와 자산 알아서 그냥 법원이 그냥 처리하고 지자체는 발을 빼겠다. 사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 뒤에 뭐 후폭풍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지는 뭐 저희가 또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일단 전 현직 도지사 간의 또 사실 이 부분 좀 시각차가 또 다른 부분도 노출이 되고 있고요. 우리 도의회 또 이제 부의장으로서 좀 이 부분들 많이 또 이야기를 듣지 않았겠습니까? 좀 어떻게 좀 이걸 판단하고 계십니까?
지금 안타까운 면이 이제 저희가 12월 15일 날 2,050억을 전액 상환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러한 발표가 먼저 나왔었으면은 회생 신청이라는 그 단어가 있더라도 이거는 확실히 부채가 해결이 되는구나라는 그런 안심을 시킨 다음에 회생 신청이라는 그런 부분이 나왔었으면은 좀 지금 같은 파장이 없었을 텐데, 이게 그날도 지사가 분명히 2,050억은 반드시 상환을 한다라고 하고 회생 신청을 얘기를 했는데 그 언제 상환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시기가 그날 발표가 되지 않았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단어의 그런 그 큰 중압감 뭐 이런 거가 있잖아요. 채권자들한테는. 그래가지고 좀 술렁이기 시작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도 안타까운 게 시점을 지금처럼 빨리 밝히고 했었으면 하는 그런 다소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네. 사실 또 워딩도 굉장히 중요한 게요. 베트남에 출장 갔다가 이제 하루 일찍 오지 않았습니까? 그때 좀 이 부분에 대한 의견을 물어봤더니 <laughs> 좀 미안하고요. 사실 이게 좀 많은 분들에게 워딩이 어떤 어떻게 저런 말 좀 잘못된 것이 아닌가라는 지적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이 부분 좀 제가 넘어가기도 하고요. 그런데 결국 이게 현재 부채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현재 뭐 공사 금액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반 비용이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비용들은 어떻게 하겠다는 것도 그게 궁금하기도 하고요. 당장 그 동부에서 185억 원 정도가 공사 금액이 현재까지 이제 기성대금이 있는데 이걸 빨리 갚아라. 빨리 이제 결제해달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또 남은 공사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이건 어떻게 처리한다는 겁니까?
지금 제일 문제점이 뭐냐면은 그 전임 도정에서, 이건 뭐 전임 도정을 비판하고 이런 부분이 아닙니다. 뭐냐면은 중도개발공사 최대 주주가 강원도입니다. 근데 그거를 처음부터 설정을 50%를 넘게 우리의 지분을, 강원도 지분을 그렇게 하고 들어갔었으면은 투명하게 이걸 들여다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 44%입니다.
네. 44%가요, 현재? 네.
이제 그런 이유가 이제 저 뭐 한 면으로는 중도개발공사한테 정권을 줘서 빨리빨리 사업이 진행되도록 하겠다라는 의도도 있었을 수는 있지만은 어쨌든 저쨌든 결과적으로 저희가 도의회나 아니면은 그 강원도가 전혀 간섭을 못하는 구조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자료를 달라고 해도 자료를 거의 하나도 안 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제일 문제가 여기가 과연 얼마를 빚을 지고 있고 지금 얼마가 해결됐고 이거 자체를 아예 모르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 그래서 회생 신청을 하면은 저희가 그걸 들여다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아마 그런 결정도 하나의 이유가 됐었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면. 근데 지금 그거를 들여다봐서 우리가 빨리빨리 수습을 할 수 있는 게 제일 첫 번째고요. 그리고 나서 회생 신청은 어떤 면이 있나 하면은 지금까지 팔렸던 매각됐던 그런 우리의 그 부지, 그 레고랜드 주변 부지가 지금 계약금이랑 중도금 일부만 상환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시 걷어들일 수가 있거든요. 지금 뭐 문제점으로 드러나고 있는 게 제가 제일 문제라고 생각했던 게 아마 주변 부지가 혹시나 좀 싸게 팔렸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 지금 드러난 게 한 부지만 딱 드러났는데 그 원주에 있는 하석균 의원이 그거를 알아냈는데 원래 공시지가보다 그 매매나 거래가는 한 두세 배 많은 거가 상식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109억짜리 공시지가로 109억짜리 땅이 59억에 지금 판매가 하나 돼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것도 그거를 매입한 사람이 자본금 1억 정도인 그런 부동산 관련 무슨 사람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우리가 하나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 뭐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나 자체가 지금 안 나오지만 만약에 이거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시점이 되면은 전체 토지를 살펴봤을 때 좀 문제점들도 많이 발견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자금을 마련하는 방법은 이렇게 만약에 좀 공정이 아니라 좀 뭐라 그럴까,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헐값에 매각된 것들을 다시 걷어들여서 그걸 제값을 받고 판 다음에 그런 자금을 마련해서 빚을 갚고 그리고 공사대금도 갚고 지금 그런 전략으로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단지 도의 이제 소유였던 땅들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공유재산을 매각을 할 때는 다 그 의회의 승인을 받고 또 심사를 받아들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과정들이 이건 뭐 생략이 가능한 거였습니까? 애초부터?
그러니까 공유재산이 <clears throat> 우리가 처음 시작을 할 때 중도 자체를 굉장히 아마 저렴한 가격에 중도 개발공사한테 정권을 줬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개발을 하고 지금 매각을 한 건데 땅 소유권이 강원도에 있는 거는 당연히 공유재산 그 관리 심의를 받아야 됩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지금 도 소유의 땅은 주차장 부지가 있어요.
네.
주차장 부지는 우리, 예, 그렇죠.
컨벤션 센터 이제 지으려고 했던 것이. 예.
그게 유일하고 나머지는 다 지금 중도개발공사가 알아서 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또 지적도 있지 않습니까? 2,050억 원입니다만은 여러 가지 그 자산들 이런 것들을 이제 매각을 한다 치고 또 이제 서로 상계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좀 강원도가 부담할 가능성이 있는 금액은 200, 300억, 뭐 많아봐 400, 500억 정도로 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회생 절차를 밟은 것이 너무 성급한 것이 아니냐 또 비판도 있거든요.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 부분은 이제 중도개발공사가 자기네가 이제 땅 매각을 얼마를 목표로 하고 있고 지금까지 중도금 상환이 얼마가 됐고 이렇게 계산을 해와서 그런 걸 총 자기네가 지금까지 마련한 재원을 다 뺀 다음에 412억 원이 모자르다고 보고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면밀하게 집에 가가지고 다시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팔 수 있는 그 가용 땅이 3,500억입니다. 3,500억인데 지금 계약이 3,000억이 돼 있어요. 계약이 3,000억이 돼 있고 거기에다 지금까지 중도금 상환한 게 1,800억입니다. 근데 중도개발공사는 이걸 계산할 때 3,500억을 거기다 써왔어요. 그러니까 전체 땅이 3,500억이고 지금 계약된 거가 3,000억이고 들어온 돈이 1,800억이면 제가 계산하면은 1,800억으로 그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3,500억으로 계산을 했어요.
네.
그래서 모든 거기에 그 자기네가 마련할 수 있는 재원을 다 max로 해왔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결국은 뭐 하나하나 따져보면 너무 복잡하고 상당히 좀 많은 금액을 강원도에서 부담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구조였다.
지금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한 2,400억 정도가 2,050억 빚진 거에다가 한 300억 정도가 오버될 수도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예. 어허, 구조다. 알겠습니다. 참 알펜시아 어떻게든 간에 뭐 해결을 봤더니 뭐 아직 해결이 안 됐다는 <laughs> 보시고 있지만 <laughs> 어떻게 해결을 봤더니 또 다른 내관이 또 기다리고 있구나. 산 넘어 산인 것 같습니다.
진짜 산 넘어 산입니다, 지금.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이런 것도 있어요. 사실 지금 현재 금융시장이 뭐 돈맥 경화라고 하면서 이 어떤 여러 가지 자금줄이 막히고 뭐 정부에서는 50조 플러스 알파를 지금 투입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여러 가지 그 금리도 굉장히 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사실 그 책임을 다 또 강원도에만 묻는다는 것은 무리가 있고요. 한 99도 정도까지 이제 온도가 올라와 있으면은 사실 그 나머지 1도를 좀 채운 것은 아니냐라는 <laughs> 책임론은 분명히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말씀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지금 뭐 미국이 자이언트 스텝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금리를 올리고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자본시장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요번에 요게 아마 우리가 12월 15일에 2,050억을 우리가 100% 상환을 하고 그리고 회생 신청에 들어가겠다.
네.
중도개발공사가 이걸 끌고 갈 수 없으니 우리 판단에는 여기에 맡겼다가는 어차피 1년 뒤에도 똑같은 상황이니 이걸 좀 정리를 하면서 가보자라고 발표를 했었으면은 좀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중요한 것은 또 현재의 어떤 확정된 부채만이 아니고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공사 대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계속해서 도가 책임지고 완료를 해야 되는 것이 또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또 자칫하면은 그 멀린사와 이제 맺은 그 계약 위반으로 또 국제적인 소송이 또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전문가들이 많이 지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좀 많이 좀 염려가 됩니다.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멀린사랑 아마 강원도가 조만간 좀 협의를 하자고 멀린사 측에서 요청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만나서 이런 뭐 이제 부채 부분은 다 해결이 되고 그리고 나서 강원도가 이걸 맡아서 어떻게 끌고 가서 지금 중도개발공사 체제로는 이게 어차피 불가능한 부분인데 우리가 어떤 플랜 같은 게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그거를 M&A를 통해 가지고 통매각을 해서 더 큰 회사가 그걸 끌고 가게끔 하는 그거를 이해를 시킨다면 아마 멀린사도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9월이었군요. 이 재정효율화 특별위원회를 이제 본회의에서 이제 가결시켰습니다. 결국 이제 레고랜드와 알펜시아권을 이 도의회 차원에서 특별위원회, 일종의 특별감사 성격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어떤 성격으로 봐야 되는 겁니까?
재정효율화 특별위원회는 말 그대로 정말로 강원도 재정을 지금까지 재정이 잘 운영된 케이스도 있지만은 굉장히 뭐 재정 낭비라든지 아니면 이건 정말 예산을 뭐 소위 길바닥에 버리는 것 같은 그런 사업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걸 정리하자고 이걸 만든 것이고요. 지금 부각되는 게 워낙 큰 덩어리가 뭐 레고랜드랑 알펜시아다 보니까 다른 것들이 묻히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드론 택시나 아니면 뭐 다른 사업들이 있습니다. 무슨 뭐 배달형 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볼 거고요.
네.
지금
하지만은 일단 두 가지가 중점적으로 대상인 건 또 맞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이게 언론에 많이 오르내니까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 우선순위에 있는 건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이제 9월 27일에 이제 의회에서 통과가 되었어요. 지금 현재 상황까지는 예상을 못하고 이 특별위원회가 이제 가결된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 상황에 맞게 좀 이 부분들을 이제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이 재정효율화 특별위원회 현재 상황에서 좀 앞으로 2025억 원을 2050억 원이군요. <laughs> 금액이 하도 커서 이걸 또 12월 중순에 또 갖겠다라고 했고요. 그와 맞물려서 이 위원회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앞으로?
저희는 일단은 지금 우리가 너무 과거에 아직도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이게 뭐 해결을 분명히 하고 가야 될 부분인 건 확실하지만은 다른 시도 같은 경우는 지금 미래를 향해서 다 미래 준비를 하고 뛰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과거 거를 해결을 못 해가지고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재정효율화 특별위원회가 아마 이거를 100% 다 해결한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저희도 그 도의원들도 우리 강원도정의 일원으로서 도가 어떤 방향을 가는 게 괜찮은지를 우리가 자료를 수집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통해서 제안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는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는 뭐 책임자를 처벌한다든지 잘못을 추궁할 수는 없어요. 우리의 목적은 이걸 가지고 자잘못을 한 사람이 누구냐를 우리가 그걸 꺼내는 게 아니라 이거의 사업 자체의 문제점이 무엇이냐를 보고 이걸 해결하는 방향이 어떤 것이 있을까를 뭐 브레인스토밍을 통하든 어떤 방법을 통하든 난상 토론을 통하든 그런 거를 끄집어내는 게 목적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 10월 18일이었나요? 그 감사위원회 이 부분에 대한 이제 감사를 또 아주 굉장히 <laughs> 강하게 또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우리.
그거는 이제 뭐 우리가 여러 가지 지금 의혹들이 의회 차원도 그렇지만은 시민사회 단체라든지 아니면은 언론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지금 불거지고 있고 더 특히나 시민사회 단체가 그런 요구가 굉장히 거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뭐 재정효율화 특별위원회를 떠나서 제가 개인으로서 그런 요구가 있고 시민들이 그런 알 권리를 요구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 일반 시민들은 정부에 대한 접근성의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위원회가 이런 의혹들을 다 모아서 어떤 식으로 감사를 하겠는지 발표를 하라는 요청을 했었죠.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산 넘어 산이고요. <laughs> 좀 수습이 되고 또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이제 검토할 것은 검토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 할 얘기가 많습니다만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하죠.
네.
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국민의힘의 강원도의회 김기호 부의장이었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쓰레기 줍기로 지구 닦기 챌린지가 시작되었다 합니다. 이 걷거나 달리면서 쓰레기를 줍는 이 브랜드 캠페인인데 오늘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인의 리포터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브랜드 캠페인의 일환으로 플로깅이 진행된다고 하는데 플로깅, 한마디로 쓰레기 줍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쓰레기 줍깅으로 지구 닦깅 챌린지가 진행되는데요. 지난 토요일인 29일부터 오는 11월 13일까지 시민들이 참여하는 일명 플로깅 캠페인입니다. 플로깅은 걷거나 달리면서 쓰레기를 줍는 운동인데요. 이삭을 줍는다는 뜻의 스웨덴어 plocka upp과 영어 조깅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2016년 스웨덴에서 시작된 이후 전 세계로 확산된 문화인데요. 운동하면서 건강도 지키고 또 쓰레기를 주우면서 환경도 지킬 수 있다는 장점 덕분에 우리나라에서도 플로깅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줍다와 조깅을 합쳐서 줍깅이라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아, 줍기. 난 처음에 오탄가 했더니 이게 <laughs> 제대로 이제 표현된 거군요. 이 원주에서도 이 줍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네, 이 줍깅은 도시 환경과 또 시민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활동인데요. 작년에는 걷다 보면 원주롭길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이 캠페인에 참여한 시민들의 걸음 한 보당 1원이 적립이 됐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시민들의 참여로 캠페인 종료도 전에 목표치를 달성했는데요. 여기서 모인 금액은 원주 종합사회복지관과 시민 서로돕기 천사운동본부에 전달이 됐습니다. 올해도 많은 시민분들의 참여가 이어지면 좋을 텐데요. 원주 창의문화도시 지원센터 김지영 담당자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환경을 키워드로 한 캠페인은 내년에도 계속 이어갈 계획입니다. 기후위기 극복이 국가와 기업이 나서야 할 일이기도 하지만 그 근간이 되는 개인이 생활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게 작지만 너무나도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플로깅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번 캠페인 기간에 친구와 함께 가족과 함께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민 스스로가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원주 브랜드 캠페인은 올해 마지막이고 내년에 또 찾아올 예정입니다. 다음에도 누구나 참여하기 쉽고 함께 의미를 만들 수 있는 캠페인이 될 텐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문화도시 원주의 챌린지 캠페인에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이 참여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길거리에 쓰레기를 줍는 활동 사진을 시민 공유 플랫폼인 원주롭다나 개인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되는데요. 해시태그 지구닦깅과 또 동네명을 함께 달고 업로드하면 됩니다. 이 참여자들은 천연 수세미나 칫솔이 포함된 제로 웨이스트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냥 맨몸으로 참여할 수도 있지만요. 플로깅 도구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활동할 수도 있는데요. 집게나 장갑, 봉투, 손수건으로 구성된 키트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이 키트는 원주 종합운동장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수령할 수 있는데요. 원주시가 닦깅 센터로 지정한 카페 픽앤롤입니다. 평소에 환경운동에 관심이 많은 사장님이 함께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 카페 사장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픽앤롤 팀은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은 팀이라서 좋은 취지의 캠페인이라서 같이 함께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플라스틱 사용도를 줄이고 있고요. 매장에서 드시는 분들은 실내에서 유리컵 사용하고 있고, 빨대를 친환경 빨대 사용하고 있고, 봉투 그리고 테이크아웃용 컵 용기도
네, 이 줍깅, 쓰레기를 주우면서 조깅도 하고 또 도시 환경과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그 챌린지에 좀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렇게 정리 아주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인의 리포터였고요. 10월의 마지막 날에 함께했던 KBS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